네, 이번 시간에는 방어 기제 중에서 미성숙한 방어 기제에 대해서 어, 이야기하겠습니다. 어, 우선 투사가 있습니다. 투사라는 것은 어, 내 안에 있는 것을 외부에서 발견이 된다는 것이죠. 어, 예를 들어서 어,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다면, 아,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을 좋아해 라는 내 안에 정보가 있는 것이죠. 그것이 외부에서 발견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거죠. 똑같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은 아, 내가 싫어라는 그 정보가 있는 거죠. 근데 그것이 외부에서 발견이 돼서 그 사람을 싫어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을 외부에서 발견되는 것이 투사라는 것이죠. 그렇죠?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? 내 마음의 안정을 취한다는 것이죠. 인간의 모든 활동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투사라는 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투사를 잘 이해하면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도구도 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심기증이 있습니다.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건강 염려증이죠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내, 내가 몸이 아파 라는 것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. 내 마음속에 나는 몸이 약해, 나는 어디가 아파 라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, 그 마음이 육체를 지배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몸이 아프게 됩니다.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? 어, 외부의 위로를 받게 되죠. 그렇죠? 자기 위로도 되지만 외부의 위로를 받게 됩니다. 왜냐하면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. 그것이 마음으로든 물질적으로든 도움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심기증이 어, 내 건강 염려, 내 몸이 아픔으로써 내 마음의 안정과 그 외부의 위로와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것은 건강치 않은 그런 방어 기제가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행동화입니다. 이것은 충동적 행동이라는 것이죠. 먼저 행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하고 느끼는 것입니다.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? 내가 그 복잡한 그 상황을 어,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먼저 행동하고 다음에 생각하는 충동적인 행동. 그것이 행동화입니다. 또 그 다음에 이제 소극적 행동, 적극적 행동이 아, 있습니다. 미성숙한 방어기제에서 소극적 행동, 적극적 행동. 이것은 동시에 나타나거든요. 소극적 행동을 하다가 또 어떨 때는 굉장히 적극적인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. 그것은 수동 공격을 하기 위해서 소극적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. 그것도 나 자신을 방어하는 거죠. 예, 수동 공격이라는 것은 권위자를 상대로 해서 공격을 하는 것인데 못 들은 척하기, 행동 늦게 하기, 뭐 그런 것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죠. 적극적 행동이라는 것은 타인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내가 과장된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. 네, 그럼으로써 나의 그 불편함을 어, 해소한다는 것입니다. 어, 이상 투사, 건강 염려증, 행동화, 적극적, 소극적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, 오늘 방어 기제 중에 심기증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, 지금 이 시대는 건강에 대한 굉장히 위협이 있고 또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더더욱 건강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는데, 이 심기증이 미성숙한 방어 기제라고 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음. 아, 네, 네. 어, 아이가 아, 엄마의 관계에 있어서 엄마가 있으면 넘어지면 막 울고 아파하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그 카메라로 촬영을 해보니까 아이가 엄마가 없으면은 넘어졌을 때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듯 일어나서 걸어가거든요.
네. 어, 진짜요?
그게, 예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, 어, 자기의 엄마의 사랑과 관심을 받기 위해서 꾀병을 부리는 거예요. 그럼 실제로 아파요.
네.
예. 정신이 육체를 지배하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아파요.
그렇죠.
근데 아플 걸 선택한 거예요.
아하.
어른이 부리는 꾀병이 심기증입니다.
네.
미성숙한 방어기제죠?
네, 그렇군요.
네. <laughs>